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지난해와 올해 10월까지 인천에서 신규 등록된 수입 승용차가 2년 연속 3만 대를 넘어서며 국내 수입차 시장 3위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지하도상가 관리 운영 조례 개정을 위해 인천시도 책임을 부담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기호일보는 프로축구 인천 유나이티드가 기업구단이 될 수 있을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박남춘 시장이 노인 복지 분야 핵심 공약인 인천 시립요양원이 2021년 완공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난해와 올해 1월에서 10월 사이 인천에서 신규 등록된 수입 승용차가 2년 연속 3만 대를 넘어서며 국내 수입차 시장 3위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10년 전만 해도 부산 수입 승용차 숫자의 16.8% 수준이던 인천은 최근 몇 년 새 경기, 서울에 이어 수입차 구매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꼽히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인천 지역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대우자동차 시절부터 전 세계에서 몇 개 없는 완성차의 도시 인천에서 이 수입차가 늘고 있는 것은 국내 완성차 업계가 지역 마케팅에 성의를 보이지 않은 결과물이 아닐까 싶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하도상가 관리 운영 조례 제정을 위해 인천시도 책임을 부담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부평역 지하상가의 한 점주는 우리는 시가 만든 조례를 따라왔다. 리모델링 비용도 부담했다면서 시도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지만 책임은 피하려 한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이에 시는 조례 개정에 따른 점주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조례유예 2년, 임대차 보장 5년 절충안을 제시하고 있지만 점주들은 임대차 보장 15년, 시의회는 10년을 주장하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